됐다. 좀 내가 늦었어요. 상태가 안 좋지? 왜 이렇게 연결 상태가 안 좋지? 連月の状態があんまり良くなくてすいません。 아, 스포 해도 되나? <laughs> 뭐 스포 요정이니까. 확정은 아니지만 엄청 빠르게 괜찮아질 것 같은 느낌입니다. 그렇다는 건 빨리 만날 수 있지 않을까? 같은 그런 예감. 多分今の僕は、今個人的な僕の考えでは早く僕の体治ると思うんで、それで早く会える機会が来るかなって思っています。みんな大丈夫？みんな大丈夫ですか？いろいろ、普通の生活とか、今日の一日とか、もう、なんかいろいろもう言ったことはいっぱいあるんですけど、それがあんまりできなくてちょっともどかしいっていうか、そうですね。そして日本語もあんまり最近言ったことなくて、ちょっともうもともと良くなかったんですけど、もっと変になってすいません。早く会いましょう。 다들 잘 준비하고 있을 것 같은데 오늘 하루는 어땠나요? How was your today? <laughs> 짧은 영어. How was your today? 아하. I love you too. <laughs> 부끄럽네. <laughs> My, 아씨, <laughs> 뭐라 해야 되지? Yes. <laughs> 아, 맞다. 우리 멤버들이 곧 돌아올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우리 맏형이 제일 먼저 가서, 이제 맏형이 제일 먼저 올 텐데, 하루빨리 만나고 싶고, 이제 뭐랄까, 혼자가 아닌 것 같은 느낌. 이제 뭔가, 그 있잖아요. 템로그 이런 거 찍을 때 생각했던 것도 있는데, 사실 뭔가 놀고 내가 혼자서 이렇게 뭘 하는 것보다 좀 재밌고, 뭐 예를 들어 친구들과 뭘 하는 것 같은 느낌? 멤버들과 함께 뭔가를 하는 걸 보여주고 싶은데 온영이랑 하면 참 좋겠다 생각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온영은 아직 아무것도 모르고 있겠지만 슬쩍 한번 얘기를 한번 해봐야겠다. SHINee's back. SHINee's back. SHINee's back. 인도네시아. Say hi, 인도네시아.
저는 괜찮아요. 진짜 다 괜찮고 다 저는 너무 좋아요. 저는 여러분들이 걱정돼요. 그냥 다들 되게 실망감과 서운함과 뭐 답답하고 막 사실 뭐 여러 뭐 복잡한 감정, 막 화도 나는 사람도 있을 거고 뭔가 그거를 내가 최대한 조금 달래주고 싶은 뭔가 마음이 있는데 나도 요령 같은 거나 이런 게 조금 부족한 것 같아요. <laughs> 진짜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솔직히. 진짜 막 저는 괜찮은데, 저는 멀쩡하고 너무 괜찮은데 그래도 뭐 여러분들이 막 뭐랄까 너무 막 걱정하거나 너무 속상해하지 않았으면 좋겠고 너무 막 스트레스 받거나 우울해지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진짜 진짜. 어떻게 달래주지? 어떻게 달래주지? 원하는 걸 나에게 말해봐. 소원권 하나 주겠어. 내가 아무거나 댓글 보고 그냥 골라서 할게요. <laughs> 아무도 아무 말 없으면 그냥 넘어갑니다. 노래 불러줘요. 노래? 괜찮아, 다 잘 될 거야. <laughs> 노래? 쾌차하십시오, 병령 고마워요. 남자 버전 모닝콜? 그래, 일단 노래 먼저. 노래 뭐가 있을까? 좀 의미 있는 거 없을까? 의미 있는 거? 뭐 있을까요?
최면?
최면? 아, 너무 슬퍼. <laughs> 뭐 있지? 누난 너무해. <laughs> 뭐 있을까?
미칠 듯 사랑했던 기억의 추억 뭐 있을까? <laughs> 옛날에 제가 팬미팅에서, 한국 팬미팅에서 서시란 노래를 불렀었어요. 그걸 아는 분들 있으려나? 갑자기 그거 아까 생각나가지고 흥얼거렸는데 그걸 살짝 짧게 부를게요. 내가 항상 여기 서 있을게. 걷다가 지친 네가 나를 볼 수 있게 저기 저 별 위에 그릴 거야. 내가 널 사랑하는 마음 볼 수 있게. 아, 부끄러워. 그리고 남자 버전 모닝콜? 남자 버전? 약간 조금 좀 터프하게를 얘기하는 거라면 일어나. <laughs> 일어나야 돼. 일어나세요. 일어나세요. 얼른 일어나. 눈 떠. 눈을 떠봐요. <laughs> 아유, 진짜 노잼이다 나 진짜. 그죠? 근데 그만할게요. 나 이제 가야겠다. 너무 노잼이어서 민망하고 부끄럽고, 아, 다 들린다, 들려. 막 욕하는 소리가 들린다. 아우, 막 귀에 따갑다. 다 막, 쟤 노잼 막 이러면서 막 그러고 막 욕하고 있을 것 같다. <laughs> 부끄러워. 템로그 방송 어떻게 됐나? 뭐 글이 올라왔어요? 뭐라고 올렸어요? 잠시 나중에 진짜 또 좋은 모습으로, 아, 재밌었어요? 그 템로그? 템로그 얘기하는 건데, 사실 막 뭔가 조금 공백도 좀 길고 여러분들 좀 심심하지 않게 제 일상도 좀 보여주면서 하려고 했는데 약간 되게 제가 재미없게 사는 사람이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<laughs> 잠깐 <laughs> 휴방이에요. 여러 가지 뭔가 조금 더 준비해서 재밌는 걸로 돌아올게요. 아, 그리고 이거는 약간 좀 TMI 같은 건데, 그 파맛, 그 제가 먹는 시리얼 있잖아요. 첵스. 그거 파맛 먹어봤는데, 난 맛있던데? 되게 맛있어요. 그러니까 근데 뭐랄까, 과자 같은 느낌이야. 오히려 좀 단짠 맛, 단짠의 과자.
みんな元気ですか？元気？テムログっていう YouTube でアップした映像があるんですけど、ちょっと最近僕の普通な姿とかちょっと見せたくて、この間もう何もなかったから、それで撮って見せてみましたけど、近いうちにもっと準備して、もっと面白いこととか、もう新しいものを準備して戻ってくるんで、待っていってください。そしてみんな元気にいってください。皆さんの元気が本当僕の幸せだから、ぜひ約束してください。元気にいってください。僕も元気になります。そして、もう体も頭も全部元気になります。もう元気ですけど、楽しみにしていってください。OK ですか？ OK。はい。 <laughs> 이제 그만 가봐야 될 것 같다. 다들 이제 자야 되니까. 내가 너무 붙잡고 있으면 잠을 다 잘 못 잘 것 같아요. 오늘 너무 난 혼자 떠들었지만 너무 재밌었고, 여러분들은 그래도 이렇게 저한테 글도 써주고 해서 너무 고마웠고 최고. また遊びに来るんで、僕はもう、まあ、皆さん早くお休み。いや、寝てください。みんなおやすみ。가지 말라고? 가지마, 가지마, 가지마. 요새 먹는 거 이렇게 막 많이 보고 막 찾아보고 막 그랬어요. 근데 제가 오늘 꿈을 꿨는데 꿈에 뭐가 나왔냐면 <laughs> 삼겹살에 소주를 먹는 꿈을 <laughs> 꿔가지고 <laughs> 가족들하고 제가 보는 이제 방송 하시는 분이 되게 뭐랄까 좀 터프하시고 와일드하고 뭔가 또 그것만의 감성이라고 해야 되나? 막 산 속에서 이제 혼자 이제 막 가마솥에 뭐 요리하고 뭐 하시는 분이에요. 근데 막 술을 진짜 맛있게, 맥주 같은 거를 진짜 맛있게 드세요. 전 술을 진짜 안 좋아하고 별로 막 그렇게 관심이 없는데, 와, 그거 보니까 꿈에 나오네요. 너무 신기했어. 이제 진짜 가봐야겠다. 저 태민 많이 기대해 주시고 기다려 주시고, 샤이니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 기대해 주시고, 슈퍼엠도 많이 기다려 주시고 기대해 주시고, 이만 가볼게요.
안녕. 아, 영어로 모두가 알 수 있게 영어로 쓸게요. 바이바이. 바이바이. 안녕. 또 봐요. 끌게요.